안녕하세요. 진아의 풍경입니다. 이제 김장 준비하시느냐고 다들 바쁘시죠? 오늘 대박 마늘 쉽게 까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아우, 누가 마늘 좀 까줬으면 좋겠어. 맞아요. 정말 누가 대신 까줬으면 좋겠죠? 김장은 해야 되는데 마늘 까는 거 귀찮은 일이에요. 저희 동네 사시는 아저씨께서 알려주신 꿀팁인데요. 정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완벽하게 까집니다. 그리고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아요. 댁에서 꼭 한번 해보세요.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 일단 마늘을 꼭지를 다 이렇게 따주세요. 그리고 다 졸라주세요. 오늘 저희 배추 심어놓은 게 좀 많이 모자랄 것 같아서 배추를 사러 이웃 아저씨한테 갔는데 그 댁이 마침 김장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거기서 그 아저씨께서 알려주신 마늘 쉽게 까는 방법 저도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. 진짜 마늘 까는 일이 참 큰일이에요. 이 시간도 많이 걸리고 김장할 때 쪽파 까는 거랑 마늘 까는 게 참 큰 일인 것 같습니다. 이거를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비법을 알려드릴게요. 도시 같은 경우는 김장을 뭐 얼마 안 하시는 댁들은 그냥 까는 걸 사다 쓰시기도 하시고 하는데요. 시골에서는 아직도 뭐 몇백 포기씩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왜냐하면 일가 친척들 다 나눠 드시고 자녀분들도 나눠서 먹고 하기 때문에 예, 오늘 제가 그 번거로움을 덜어드리려고 마늘 까는 방법, 너무너무 쉬운 마늘 까는 방법이에요. 이렇게, 이렇게 꼬다리만 따세요. 꼬다리만 따서 드시면 됩니다. 여기 파주는 벌써 서리가 한 두세 번 내린 것 같아요. 서리도 두세 번 왔었고 많이 춥습니다. 이쪽은 원체 뭐 많이 추워요. 추운 지역이라 김장을 좀 서둘러서 보통 십일월 둘째 주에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좀 빨리 하려고 해요. 아, 마늘은 이렇게 쪼개셔야 돼요.
자, 일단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조금만, 요만큼만 제가 해볼게요. 일단 이렇게 쪼개놓고 쪼개고 머리만 따면, 꼭지만 따면 다 한 거나 다름없습니다. 이렇게 하면 다 깐 거예요. 그냥 다 깐 거나 마찬가지예요. 한 가지 과정이 더 남았는데 그거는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생수병인데요. 여기를, 여기를 잘라줄 겁니다. 여기를. 아, 다른 데가 아니고 여기를 잘랐어요. 여기를 이렇게 보이시나요? 요만큼을 잘랐어요. 이렇게 요 윗부분으로 음, 여기로 마늘을 집어넣을 겁니다. 이렇게 페트병이 준비됐으면요, 마늘과 함께 이제 들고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.
이 장갑 끼고 하는 건.
자, 잘라준 페트병 윗부분을 통해서 마늘을 집어넣었어요. 이제 컴프레셔 에어건을 넣고 작동을 시켰거든요. 어우, 세상에, 이게 웬일인가요? 약간 느린 속도로 지금 상황을 다시 보여드릴게요. 껍질만 분리가 돼서 바깥으로 저렇게 다 쏟아져 나옵니다. 지금 사용하고 있는 기구는 에어 컴프레셔예요. 어, 저거 요즘 세차장을 가셔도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자동차 정비업소에 가서도 볼 수 있죠. 정말 손으로 하나도 건드리지 않고 어, 단지 저 에어 컴프레셔로 바람을 쏘여서 깐 마늘입니다.
어, 진짜 너무 잘 까지는데? 어, 언니 한 번만 더 해봐.
정말 너무 완벽하게 까졌어요. 저희도 까면서 깜짝 놀랐습니다. 자, 만약에 이 방법으로, 어, 마늘을 까실 때에는요, 이게 지금 눈 오듯이 막 껍질이 사방에 날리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, 이 페트병을 커다란 비닐봉지 안에다 넣고 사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. 그러면 주변이 지저분함 없이 잘 마늘 껍질을 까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대박입니다. 정말 잘 까지네.
잠깐만, 잠깐만. 이게 컴프레셔라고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거 가지고 페트병을 이렇게 잘라서, 잘라서 이 통에다 담아서 한 이십, 삼십 초만 쏘면 이렇게 다 껍질이 완벽하게 제거가 돼서 나옵니다. 컴프레셔 있으신 분들 댁에서 꼭 한번 해보시고요. 없으신 분들은 제 영상에 페트병으로만 까는 게 있어요. 그거 제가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하세요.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. 김장 맛있게 하세요. 안녕.